전 세계에 걸친 팬데믹에 해외 선교 사역이 크게 위축되면서 선교사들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교사들을 돕기 위한 긴급 지원에 나섰습니다. 최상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코로나 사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교사들을 돕기 위해 다시 한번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선교지 상황이 더 악화하자 선교사 사랑나눔 운동을 또 추진하기로 한 겁니다. 백석총회 세계선교위원회는 최근 선교사들을 긴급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벌써 세 번째 지원입니다. 코로나19 발병 초기 선교사 60가정을 도왔고 지난 연말에는 교단 파송 선교사 630명 전원에게 일괄적으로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했습니다. 이번에는 선교사 80가정에 50만 원씩 긴급 생계비를 지원합니다. 건강상의 이유로 한국에 일시 귀국한 선교사와 코로나로 인해 사역이 어려운 선교사 가정이 지원 대상입니다.
우리 총회는 선교하는 총회고 당연히 선교를 해야 총회의 존재가 있는 거니까 우리 선교에 반드시 앞장서야 된다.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한 50가정 정도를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많은 교회가 함께 협력해 주셔서 지난주에 부활절까지 해서 80가정을 도우게 됐습니다.
백석총회는 재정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선교사들을 위한 기도에도 힘쓰기로 했습니다. 특히 미얀마 선교사로부터 현지 상황을 전해들은 백석총회는 위기 상황 속에서도 미얀마의 복음화에 애쓰고 있는 선교사들을 위해 기도로 힘을 보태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백석총회 미얀마 파송 선교사는 모두 7가정입니다. 백석총회는 또 코로나19 때문에 복음 전파가 중단되지 않도록 58개국 파송 선교사를 대상으로 온라인 방송 장비 보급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GOODTV NEWS 최상경입니다.